안녕 얘들아, 노베들의 수학 주치 도윤구쌤이야. 오늘은 또 이십삼 년도 현강생 한 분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도윤구쌤 현강, 이천이십삼 년 현강생 김혜인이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사실 지금 사전에 얘기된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라이브 한 건데, 평소에 어떤 학생이었는지, 공부를 뭐 열심히 한다거나 그런 거.
공부를 나름대로 열심히 하긴 했는데 하는 방법을 잘 몰랐던 것 같고, 남들처럼 막 엄청 욕심이 많은 편이 아니어서 그냥 남들 하는 대로만 하자라고 생각하고 공부했던 것 같아요.
음. 아, 하던 대로만 하자. 그 하던 대로 해가지고 고삼 시작할 때 성적 어땠어요?
고삼 시작할 때 거의 사 등급에서 오 등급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예. 사, 오 등급. 뭐 수학 외의 과목도 다 비슷한 건가요?
국어는 그나마 나은 편이긴 했는데 다른 거는 비슷했던 것 같아요.
수업했던 일정을 찾아보니까 우리 칠월 이십일인가 그때 처음 했더라고요.
네.
칠월 말에 저한테 오기 직전에 수학 성적은 어땠어요?
어, 그때 수학은 잘 보면 사고 못 보면 오였던 것 같고.
그러면 사, 오십 점대 왔다 갔다 하셨겠네요.
네.
한 오 등급 정도부터 출발을 해서 수능에 몇 점 나왔죠?
칠십이 점 나왔어요.
미적분의 삼 등급.
네.
아깝다. 하나만 더 맞았으면 이 등급이죠?
네.
아, 아쉽습니다. 뭐 아무튼 우리가 오에서 올라왔으니까요. 세네 달 만에 오에서 삼으로 올라온 건 엄청나게 좋은 성과죠. 그리고 높 삼이잖아. 음. 아쉬운 건 없는지.
고삼 시작했을 때 삼월 달에 처음 만났으면 더 높게 올라가지 않았을까.
아, 뭐 누굴 처음 만나? 나를?
쌤, 네, 쌤이요.
아, 아.
<laughs> 그때는 공부하는 방법을 잘 몰랐고 수능 수학을 대하는 방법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왜? 근거가 뭐야? 공부하면서 뭐가 제일 문제인지 기억나요? 솔직히 내가 사 개월 봐줬지만 사 개월 동안 풀 파워로 땡긴 건 아니잖아 또. 어.
그쵸?
그런 아쉬운 점이 없는지.
질문을 좀 더 많이 했으면 어땠을까?
아씨!
<laughs> 쌤이 항상 하는 말이었.
어, 맞는 얘기야. 제가 너는 질문을 안 해서 이게 해결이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질문을 했으면 내가 봤을 때 이번에 일도 가능했어.
많이 했으면.
아니, 질문을 안 했기 때문에 보완이 좀 속도가 느렸지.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다. 수원수투 미적분 중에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어디예요?
전 수열이요.
아, 그 지옥이 수열 지옥에 갇혀버려가지고.
아.
그 수열이 딱 두 단원만 나오는데, 수원의 수열이랑 미적분 수열의 극한, 그 두 단원 둘 다 어려워했죠.
네.
왜 어려웠어요? 내가 봤을 때는 수열의 귀납적 구조 자체를 이해를 못한 것 같아. n항과 엔 플러스 일항 간의 관계만 파악하면 관계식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수열의 구조인데, 그걸 이해를 하지 않고 일 항부터 하나씩 세려고 하다 보니까 일 항부터 세면은 못 세지.
네.
그 규칙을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건데. 그리고 수열의 극한은 문제 푸는 법도 사실 잘 몰랐잖아요.
맞아요.
개념도 잘 몰랐잖아. 개념 제가 처음부터 다시 가르쳐줬잖아요. 그거 안 했으면 우리는 저기 사 등급으로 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진짜 일찍 했다, 일찍 해서 기초부터 했다, 기초를 아예 내가 수상 수화도 가르치고 수원 수투 미적분 개념을 싹 다 처음부터 하면서 출발했다면 일이 가능했을까? 솔직하게.
가게 걸칠 순 있지 않았을까.
아, 일 턱걸이는 가능했을 것 같다.
네.
아, 솔직히 일 팔십사였으니까 이번에 네, 가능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는, 이는 진짜 가, 완전 가능했어.
이는 확정적으로 했겠지. 하나만 더 맞으면 되는데.
네. 일을 바라보면서 더 열심히 했을 것 같아요.
아, 아쉽긴 해. 조금만 일찍 만났으면 됐는데.
네.
내가 수업했던 내용들 중에서 제일 좋았던 건 뭐예요?
저는 그 문제 조건 나누는, 네.
아, 문제 프로세스 갖추는 거. 어.
그게 진짜 컸, 컸던 것 같아요.
아, 일 번 조건, 이 번 조건 문제 막 이렇게 쪼개고 뭐부터 생각할지 고민해봐라.
네. 네.
조건 빠뜨리는 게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문제 못 푼다고 갖고 오면 야 이거 뭐야, 이 조건 뭐야 이렇게 한 일이 많았죠.
맞아요. 클리닉도 주말마다 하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되고.
음, 음, 일주일에 한 번씩 테스트를 보는 거니까.
네. 그리고 강의하는 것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모르는 부분만 골라서 해주셨잖아요.
음.
그래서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브이오디화가 다 돼 있으니까 그거를 아 얘는 이걸 모른다 싶으면 이렇게 전달이 가능했었기 때문에 그걸로 단계별로 딱딱딱 해서 넌 이거 지금 할 때다 이렇게 제공을 할 수 있어서, 그죠?
네. 맞아요.
마지막 주가 되면 푼 거를 아예 녹화를 해서 이걸 풀이를 하나하나 다 보잖아.
음. 맞아요.
태클을 걸 수 있는 모든 걸 다 태클을 걸어서 그걸로 마지막 최후 모의고사 준비를 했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좀 준비가 됐었나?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항공뷰는 니도 알겠지만 내가 엄청난 노고가 들어가요. 많이 들어갔을 것 같지? 하루 종일 봐야 돼. 하루 종일 봐야 돼. 수능 전에는 한 이, 삼 주는 아무것도 못해. 수능 전에 그냥 커피 하나 해놓고 계속 누르고 있는 거야. 누르고 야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봐라 이러면서 쓰는 거야. <laughs> 여기 파일 다 있다 아직도.
아,
<laughs> 아직도 있다. 어쨌건 간에 삼 개월 만에 이 등급이 올랐습니다. 사실은 높삼이니까 거의 삼 등급이 오른 건데 일 년을 해도 삼 년을 해도 사, 오 등급에서 멈춘 학생들이 상당히 많단 말이지. 그 공부 기간 동안 특별한 공부 방법이 있는지.
개념을 까먹을 것 같을 때마다 쌤이 매준 거.
<laughs> 씨. 아, 결국, 결국 내가 보내준 거 다 봤다고?
네.
아, 미치겠다.
어, 혼자 한 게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아니, 똑같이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laughs> 그냥 쌤이 하라는 대로 했어요.
씨.
<laughs>
<laughs> 아니, 잠깐만. 너, 너 여기 나오려고 일부러 준비해서 온 멘트 아니지?
아니에요.
미치겠다. 그래, 뭐 나는 내 목표가 그거였지. 너네는 공부만 해. 고민은 내가 할게. 애초에 시작할 때부터 그랬잖아. 시작할 때 내가 그 얘기를 하고 시작했지. 공부만 하면 된다. 하기만 하면 된다고. 그렇게 치면 우리 목표에 도달은 했어요. 네. 순수 공부 시간은 어느 정도예요?
순수 공부 하루에 그래도 최소 열 시간은 하려고 했어요.
아, 하루에 열 시간씩은 하려고 했다. 이거 공통점인데 순공 시간과 성적은 당연히 비례할 수밖에 없지. 지난번에 출연했던 그 친구도 하루에 열여섯 시간 앉아 있었다고 얘기했거든. 순수 공부 시간이 아홉 시간, 열 시간이 됐다고 얘기했는데, 근데 중요한 게 있어. 방법 모르는 상태에서 순공 시간만 늘어나면 의미가 없다.
음.
그냥 시간 때려박는 거밖에 안 된다. 그래서 오히려 처음에 할 때는 시간을 줄여야 돼. 맨 처음에 했을 때는 공부 많이 안 시키지 않았나?
아, 맨 처음에 뭘 했냐면 일지 쓰기부터 시켰습니다.
맞아요.
네, 일지를 써라. 너는 생활 패턴이 망가져 있어서 점수가 안 나올 수 있다. 일지부터 써라. 과목별 학습 패턴 세팅해라. 중구난방으로 공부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러면 공부가 잘 안 될 수밖에 없고 공부해도 빠져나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가 아까 얘기했던 풀이 프로세스 갖춰라네. 프로세스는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데 삼 등급으로 못 올라가는 학생들한테는 프로세스 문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아, 이건 내가 궁금한 건데 칠월 달에 나한테 왔잖아. 뭔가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나한테 왔겠지. 어떤 것 때문에 나한테 왔어? 그게 좀 궁금하거든.
원래 내신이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도 삼 학년까지는 내신을 챙기려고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일 학기까지는 내신 학원? 미적분만 할 수 있는 대로 다니다가 내신이 다 끝나고 육 모를 보고 칠 모를 봤는데 이제 현실을 깨달은 거죠.
음. 아.
이제는 진짜 큰일 났구나. 그래서 수능 전문 학원을 찾아다니기 시작하다가 이제 쌤한테 가게 된 거죠.
아. 알게 돼서 왔다. 아. 그럼 수업하기 전후에 가장 큰 차이는 뭐야?
그 전에는 수학 개념들이 머릿속에 중구난방처럼 흩어져 있는 느낌이어서 문제를 봤을 때 이게 뭔지 잘 몰랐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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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수업을 하고 나서는 쌤이 단원별로도 정리를 해주시고
이거 내가 시킨 거 아닙니다. <laughs> 내가 시킨 거 아니야.
하니까 아 근데 진짠데?
<laughs> 시킨 거 아니야, 내가.
그래서 뭔가 이렇게 수 원, 수 투, 미적분 이렇게 개념이 목차가 잡힌 느낌?
음.
어, 뭐라 해야 되지?
어, <laughs> 아니, 이거 내가 항상 하는 말이라서 마치 내가 시킨 것처럼 들릴 것 같아.
<laughs> 아니 근데 진짜예요.
어, 그, 어, 감사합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다. 그게 가장 큰 변화였다라는 얘기죠. 실제로 목차가 잡히니까 문제가 좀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네.
어, 원래는 이런 느낌이죠. 문제를 봐도 얘가 뭘 써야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냥 어려우면 숨이 막히는 느낌. 근데 이제 문제가 이제 풀리기 시작한 느낌이 든다는 것은, 아, 이게 어느 단원이구나, 어느 단원에서 어느 개념을 썼구나, 그러면 어떤 조건을 해석해야 되는구나, 이까지 고민이 갈 수 있는 걸 얘기하는데, 여기서 그 조건을 완벽히 해석을 해낼 수 있으면 일 등급이야. 근데 그 조건이 좀 어설퍼. 그럼 이 등급이야. 근데 그 조건 중에 못하는 게 있어. 그럼 삼 등급이야. <laughs> 공부를 만약에 좀 더 했으면 이 등급은 당연히 됐을 거고 일 등급도 충분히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얘기하는 걸 보니까. 이제 마지막인데, 구독자 여러분들께 또는 제 수업을 들을 미래 학생분들 아니면 과거의 자기한테.
어, 쌤의 커리나 방식을 무조건적으로 믿고 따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고요.
<laughs> 야, 야, 뭐 돈 받은 거 아니지?
아니 진짜로.
<laughs>
약간 의심을 안 하고 그냥 믿고 생각 없이 하다 보면은 실력이 늘어나, 늘어나 있는 것 같아요.
아, 제가 부끄럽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뭐 아무튼 실력은 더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출연해주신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강생 김혜인 양 감사드리고요. 우리 또 다음에 또 만날 기회가 있겠죠? 네, 그러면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릴게요. 너희들의 완치를 빌게.